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자, 갑작스럽게 리플에 대한 지금 XRP 소송 결과를 공시를 발표하면서 자, 여기에 따른 충격적인 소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에 우리 리플의 소송이 긍정적인 소식이라는 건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미국 디폴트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에 지금 리스크가 많이 존재를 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을 앞두고 불안 장세를 보여주던 양대 시장에서 가뭄의 단비 같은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어 버전으로 나와져 있는데, 자, 이것을 한국어로 제가 번역을 해서 이렇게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지금 뉴욕 증시 부채 한도 협상을 앞두고 일제히 상승을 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하락을 했던 나스닥 시장 그리고 뉴욕 증시, 미증시가 V자 turnaround, 즉 반등을 해주면서 양대 시장 모두가 일제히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번 주에 G7 정상회담이 준비가 되어져 있죠. 자, 이 전후를 앞두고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일제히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렇게 미증시와 양대 시장이 일제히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은요, 이제 조금씩 선 반영에 대한 기대감이, 그리고 증시가 선 반영이 됐을 때는 암호화폐 코인 시장도 드디어 상승의 바람이 불 것으로 보여지면서, 자, 또 한 가지는 지금 엄청난 희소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바로 올해 연준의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소식까지 나오고 있어요. 따라서 앞으로는 올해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 전망을 예고하는 공시문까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시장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지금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그토록 아, 나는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싶은데 이 저점이 도통 어딘지 모르겠다. 자, 혹은 지금 불안한 시장에서 공포가 아닌 이것을 기회로 나는 추가 매수를 하고 싶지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 이번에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영상이니만큼 자, 오늘 영상은 꼭 집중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렇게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은 연준이 금리 인상을 종료하고 올해 증시가 이 상승 전망으로 갈 것이라는 이 폴 튜더 존스의 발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역대 사상 저점과 증시의 리스크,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리먼 2008년도의 리먼 사태부터 지금까지 시장이 안 좋을 때 그리고 시장이 최저점이었을 때 전부 다 맞추셨던 분이에요. 따라서 그만큼 공신력이 있고 신뢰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분이 지금 이 시점부터는 자, 이제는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고 올해 증시는 그리고 암호화폐 코인 시장까지도 상승 전망을, 그리고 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밑에 이유가 전부 다 나와져 있거든요. 자, 먼저 우리가 지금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어떻게 본다면은 디폴트에 대한 우려로 파산까지도 나오고 있는 이 시장에서 양대 시장이 일제히 상승을 하면서 누군가는 공포에 떨고 있지만 누군가는 쓸어 담고 있다. 즉 저가 부근에서 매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스탠스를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자, 검은머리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쓸어 담고 있다. 이게 진짜 과연 위기일까요? 자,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번 주에 뭐예요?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님과 함께 16일 부채 한도 상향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G7 정상회담 일정까지 존재를 하죠. 자, 금요일인데 우리가 이 정상회담을 무조건 여러분들 별 5개 놓치지 말고 여기에 대한 스탠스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또한 정상회담에서 안 좋은 소식이 나왔다라면 지금 이미 악재로 선 반영이 돼서 주가 그리고 증시 그리고 지수마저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 밑에를 보시면은 부채 한도에 대한 논의는 결국에는 낙관론이 있을 것 같다, 긍정적으로 해소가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 바이든 대통령님은 부채 한도 협상과 관련돼서 낙관했으며 시장도 다소 긍정적인 모습으로 평가를 했다라고 하죠. 자, 이만큼 급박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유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에 이어서 지금 올해 연준에서 금리 인상 종료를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증시 상승에 대한 전망을 예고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연준의 금리 인상은 끝났고 올해 증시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렇게 믿고 있다고 억만장자인 헤지펀드, 즉 여태까지 역사상 저점 부근을 전부 다 맞추셨던 대략 20년 동안의 시장의 팬데믹과 악재 시장에서 바닥론을 정확하게 근거와 팩트 그리고 증거와 이유를 대면서 맞추셨던 분입니다. 자, 이분이 지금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는 금리 인상은 끝났고 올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면서 그것도 CNBC, 지금 대한민국의 KBS와 MBC 그리고 SBS라는 방송사가 있다면은 미국에도 CNBC와 CNN 등등 이러한 케이블 방송사가 있죠. 이 방송에 출연을 해서 나는 그들이 금리 인상을 끝낼 것으로 확실하게 생각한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사람들이 믿고 신뢰를 하냐면 항상 금융위기 그리고 시장에 대한 저점, 즉 바닥론을 확실하게 제시했을 때 이 단어가 나왔습니다. 바로 확실하게. 자, 그래서 이 단어 때문에 사람들이 신뢰도를 되게 높게 평가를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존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해요. 자, 소비자 물가 지수인 CPI를 보면 지금 연속 12개월 동안 하락을 했다. 그래서 연준은 지금 아마도 승리를 선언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 자, 12개월 연속 CPI 하락은 이전에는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단어에서 역사상 또는 세계 최초, 뭐 특히나 이것을 반대로 하면은 주식시장으로 표현할 때는 임상 3상 성공 혹은 뭐 NDA 시판 허가, 자, 이러한 자극적이고 혁신적인 단어가 붙을 때마다 뭐예요? 엄청나게 시장은 급등을 했습니다. 자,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CPI가 12개월 연속으로 하락을 했던 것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12개월 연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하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자, 그리고 향후에 자, 이런 말을 합니다. 증시의 움직임과 관련돼서 결국에는 증시는 코인 시장과도 맞물리죠. 암호화폐 시장과도 맞물리는데, 자, 나는 올해 상승세를 지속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하면서 지금 많이 하락을 해줬고, 그리고 하락해서 횡보도 어느 정도 했다. 그리고 이제는 점진적인 우상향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증시가 서서히 오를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증시에 대해서 크게 강세 입장을 취하지는 않는다. 즉 뭐예요? 강세라는 것은 급등입니다. 급등. 그런데 증시가 많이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해서, 자, 이렇게 급하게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힌트와 답이 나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부채 한도 인상에 둘러싸인 싸움 때문에 일부 소화 물량이 있을 것이다. 이게 뭐예요? 개인들의 매도세를 계속 받아내야겠죠. 자, 그리고 받아내다 보면은 투매 현상이 나올 수도 있지만 자기는 뭐예요? 떨어질 때마다 계속 저가 매수를 할 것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더 이상의 하락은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미국 기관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리플에 대한 소식인데요. 자, 리플과 SEC 지금 재판 소송 중에 엄청난 소식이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요 밑에 보시면은 자, 리플에 대해서 소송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4시간 전에 나왔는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XRP에 대한 소송 결과 공시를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리플과 SEC 이 재판으로 인한 기대감 때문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혹시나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자, 지금 이 같은 공시는 가뭄 속의 단비 같은 그런 공시고, 자, 여기에 결과와 그리고 또 다른 추후에 일정이 나오는 공시가 연달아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혹시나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 혹은 제 유튜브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모두 다 바로 영상이 끝나자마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공식 사이트 홈페이지에 접속이 가능하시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여기 리플 XRP 소송에 대한 결과 이 공시문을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고, 자, 두 번째는 이번 주에 G7 정상회담을 진행을 하죠. 여기에서 G7 재무부 관계자들 그리고 CBDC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다는, 그래서 암호화폐 결국에 어떠한 수혜주들이 있을지 지금 이 공시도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면서, 자, 이렇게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존재를 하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자, 리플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리플과 SEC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소송에 대한 판결과 판결 전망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될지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리플과 SEC 소송 말고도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혹은 뭐 스택스라든가 혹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 어제 많이 상승했었던 어거라는 코인을 여러분들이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 밈코인, 페페코인이나 그 밖에도 지금 밈코인에 관련된 여러분들이 정보가 없어서 투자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 또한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 그냥 페페코인 혹은 그냥 페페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관련된 코인들에 대한 많은 정보와 해당 자료들이 나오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고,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불안하시다거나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시는 분들은 자, 여기에다가 자, 뭐 예를 들어서 리플을 검색했다 그러면은 리플 뭐 실시간 공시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부터 실시간으로 리플에 대한 공시가 줄줄이 나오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꼭 검색을 하셔서 해당 정보나 앞날에 대한 시나리오, 그리고 지금 왜 하락을 하고 있고 혹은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혹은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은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자, 이유와 설명 그리고 사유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제가 영상에서 매번 말씀드리고 알려드렸던 증시 스케줄, 자, 이번 주에도 역시나 G7 정상회담 일정이 있고 다음 주에도 많은 지표 발표 일정들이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선물 시장에서 시장이 좋지 않아서 하락에 베팅을 하는, 즉 숏에 대한 상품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숏과 롱이라는 상품이 있죠. 자, 그리고 선물 시장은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내가 가진 자산보다 최소 3배, 4배, 5배에서 뭐 10배까지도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 신용매매처럼 더 큰 금액으로 베팅을 할 수 있는데, 자, 따라서 반대로는 high risk high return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선물 옵션 뉴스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를 항상 보시면서 지금 왜 롱의 비율이 많은지, 반대로 왜 숏 하락의 비율이 많은지를 체크하시고, 자, 여기에 맞게끔 공시에 그대로 투자를 진행하신다면은 보다 더 손실을 줄일 수가 있고 오히려 반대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번 주에 바로 정상회담이 개최가 됩니다. G7 정상회담이 개최가 되고요. 자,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을 기점으로 자, 지금 이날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과 그리고 디폴트에 대한 상황을 자세하게 브리핑을 해주는 그러한 날이기도 하고요. FOMC 의사록 공개도 있고요. 1분기 GDP 수정치에 대한 지표 발표 일정도 있고 개인 소득과 소비 지출에 대한 지표 발표 일정들까지 이렇게 한국 시간으로 몇 월 몇 일 몇 시에 발표를 하는지 전부 다 나와져 있으니까요. 따라서 자, 이렇게 지금 5월달이지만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미리미리 앞서 여러분들이 한 달이건 두 달이건 세 달이건 미리 일정에 대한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 자, 6월 1일은 뭐예요? 맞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의 재무부 장관의 디폴트에 대한 상황을 발표하는 날이죠. 따라서 상황이 좋지 않다면은 디폴트에 직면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디폴트에 대한 우려감은 다소 줄어들고 있고 이미 증시도 상승으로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모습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5월 말일경 혹은 6월 초경에는 상승 초입 국면에서 누군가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그러한 이 기회를 잡으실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해서 포트폴리오 그리고 시나리오에 대해서 자, 내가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지, 반대로 신규 매수, 내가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 말고 신규로 저점에서 어떠한 코인들을 다시 신규 매수를 할지는 자, 이 기간 내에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뭐예요? 이 증시 스케줄 일정을 볼 수 있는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꼭 여러분들 PC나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시면서 특히나 현물이 아니라 선물 시장에서 롱이나 숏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공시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 해당 공시 사이트도 혹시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릴게요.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6월달, 5월달, 그리고 뭐 앞서 7월달, 8월달, 9월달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증시 일정이나 지표 발표 일정들에 대한 체크를 하시고 상황에 맞게끔 미리 대비를 하시면은 보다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지금 제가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다 돼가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요. 저 또한 이것은 사랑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사랑을 표현해드리고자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에게 꽝이 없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해서 6만 명이 될 때까지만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쿠폰을 1인당 한 장씩 전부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따라서 어제 엊그저께 일주일 전에 받으셨던 분들도 혹시나 중복으로 또 달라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신규로 지금 구독자 수가 5만 8천 몇백 명인데 6만 명까지 자, 이미 쿠폰을 받으셨던 분들은 제외하고 아직 안 받으셨던 분들은 전부 다 제가 쿠폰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상단 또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지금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쿠폰을 발송해드려요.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자, 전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고요. 커피뿐만이 아니라 뭐 티 종류나 스무디나 에이드, 그리고 음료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드 메뉴로 뭐 케이크나 샌드위치나 샐러드 혹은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지금 구독자 수가 5만 8천 몇백 명인데 이 이벤트는 6만 명까지 제가 계속해서 1인당 한 장씩 쿠폰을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안 받으신 분들 지금 신청하셔서 쿠폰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동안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다 뭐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금리 인상은 종료가 되고 금리 동결 또는 금리에 대한 인하 스탠스가 나오기 시작을 한다면은 이미 동결 사태만 나와도 저점은 다져졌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하락할 때마다 매수를 하면 뭐다? 반드시, 자, 지금 이 존스라는 분이 말을 하시는 것처럼 뭐예요? 저가 매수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 지금 위기와 공포는 결국에는 내 계좌에 있는 수익으로, 그리고 증시는 서서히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말이 아닌 여러분들 또한 행동으로 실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가 겪어보니까 정말 기회는 아무한테나 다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극악의 공포에서 내가 만약에 정보가 있고 확실하게 호재를 알고 종목에 대해서 재료도 다 알고 있다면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지 그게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으로 15년 동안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환희에서 고점 부근에 전부 다 고평가되어져 있는데 꼭대기에서 사서 하락할 때 손절하지 마시고 남들이 팔 때 전부 다 투매 현상 나오면서 던지고 있을 때 저점에서 그 물량 받아서 수익 실현하시는 것을, 그리고 이번 연도는 그렇게 되실 거라고 제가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